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로 시작된 기술 패권 전쟁이 지금 미국 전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국가안보 위기 경보를 발령했고 CIA부터 국방부까지 모든 부처가 총동원됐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이 모든 혼란의 중심엔 단 하나의 나라가 있습니다. 세계 최강국 미국이 고개를 숙인 그 순간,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사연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제임스 해리슨입니다. 저는 백악관 국가안보회 ENSC에서 반도체 관련 전략을 총괄했던 고문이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와 이 이야기를 공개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미국은 지난 몇 년 동안 너무나 중요한 사실을 외면해왔고 결국 그 대가를 혹독하게 치르게 됐습니다. 2023년 여름 백악관 상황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창문 너머로 워싱턴의 뜨거운 햇살이 비치고 있었지만 실내는 얼음장처럼 차가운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어요. 미 국방부, 상무부, 에너지부, 심지어 CIA까지 모든 핵심 부처의 고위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평소 같으면 농담 하나씩은 건네던 사람들이 그날만큼은 모두 굳은 표정으로 앉아 있었어요. 제 앞에 놓인 보고서는 고작 몇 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믿기 힘들 정도로 충격적이었습니다. 5개월 후 미국 내 고급 반도체 재고는 제로가 됩니다. 저는 그 문장을 세 번이나 다시 읽었습니다. 제로라니요? 세계 최강대국 미국이 반도체 없이 어떻게 기능할 수 있을까요? 이게 무슨 소리야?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어? 제가 목소리를 높이자 국방부 차관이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해리슨님, 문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이 반도체들은 단순한 스마트폰 부품이 아닙니다. 우리 군사통신, 미사일 유도 시스템, 인공위성, 그리고 최신 AI 기반 무기 제어까지 모든 것이 이 작은 칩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회의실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창밖에서는 백악관 잔디밭을 청소하는 직원들이 평화롭게 일하고 있었지만 이 방 안에서는 미국의 미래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국가안보보좌관이 침묵을 깨며 입을 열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이미 브리핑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질문만 하셨죠. 삼성은 뭐라고 하나? 그 순간 모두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제가 한국과의 연락을 담당하고 있었거든요. 목이 바짝 말랐습니다. 아직 공식 답변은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비공식적으로는 말을 이어가기가 어려웠습니다. 평생 미국의 우월함을 믿어왔던 제가 이제 외국의 결정에 목을 매는 상황이 되어버렸으니까요. 비공식적으로는 어떻게 됐어요? CIA 담당자가 재촉했습니다. 깊은 숨을 들이쉬며 말했습니다. 한국 측에서는 자국의 생산량 중 일부를 우리에게 우선 배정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도 전 세계 수요를 감당하기 벅찬 상황이라 회의실에서 한숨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누군가 탁자를 내리쳤습니다. 이게 말이 돼? 미국이 이제 한국 앞에서 구걸해야 한다고? 상무부 차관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금은 자존심을 내세울 때가 아닙니다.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난 30년간 제조업을 외국에 넘기면서 이런 날이 올 거라는 경고를 무시해왔습니다. 이제 그 대가를 치르고 있을 뿐입니다. 회의실 화면에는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 지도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의 이름이 빛나고 있었죠. 평소 같았으면 그저 지도 위에 작은 나라로만 보였을 한국이 그날은 마치 초강대국처럼 느껴졌습니다. 국방부 장비국장이 침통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군이 사용하는 전자장비 중 절반 이상이 삼성 공급 반도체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공급이 끊기면 그 순간부터 미국은 작동 불가 국가가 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쿵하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평생 미국 우월주의에 물들어 있던 제 세계관이 무너지는 소리였을까요? 창밖으로 보이는 백악관 돔이 갑자기 너무나 작고 연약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선택지는 무엇입니까? 재무부 장관이 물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후 국가안보보좌관이 무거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국과 특별 협약을 맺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온갖 양보를 해서라도. 어떤 양보요? 누군가 물었습니다. 무역 장벽 제거, 군사협력 확대, 기술 공유. 그들이 원하는 것이면 무엇이든 들어줘야 합니다. 회의실에 또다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누구도 이런 대화를 상상한 적이 없었을 겁니다. 미국이 아시아의 작은 나라에 의존해 국가 안보를 유지해야 한다니. 저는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그럼 한국에 정확히 무엇을 요청해야 합니까? 국가안보보좌관이 이미 준비해온 문서를 펼쳤습니다. 첫째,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에게 미국향 수출 물량을 지금의 2배로 늘려달라고 요청합니다. 둘째, 미국 내 반도체 공장 건설을 가속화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셋째, 한국의 기술자들을 미국으로 파견해 우리 엔지니어들을 교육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누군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게 요청처럼 들리진 않는군요. 거의 구걸에 가깝네요. 부디 자존심은 지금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국가안보보좌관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반도체 없이는 미국의 모든 첨단 무기 시스템이 멈춰섭니다. 그리고 그 반도체는 현재 한국에서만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회의는 4시간 동안 계속됐지만 결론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습니다. 한국을 설득해야 한다. 한국 정부와 최고위급 대화를 시작해야 한다. 필요하다면 어떤 조건이라도 수용해야 한다. 마지막에 대통령 국가안보보좌관이 한 말이 지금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오늘 이 일은 절대 외부에 알려지면 안 됩니다. 미국이 한국에 무릎을 꿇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우리의 글로벌 위치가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모두가 자리를 떴지만 저는 한동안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손이 떨리고 있었고 이마에는 식은땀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한국 기업 로고가 있는 광고판을 보게 됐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그 파란 로고가 그날은 마치 미국의 운명을 쥐고 있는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내 경력 25년 동안 이런 순간은 처음이었습니다. 미국이 외국에 의존해 생존을 유지해야 하는 상황이라니. 그것도 한국이라니. 머릿속에서 한마디가 계속 맴돌았습니다. 한국 없이는 우리 국방 시스템 전체가 멈춘다. 이 심각한 위기가 갑자기 찾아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저는 2021년부터 이런 상황을 예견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 강력한 관세 정책과 기술 탈중국화 전략을 밀어붙이고 있었죠. 제가 참석했던 백악관 회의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책상을 내리치며 말했습니다. 중국이 우리 기술을 훔치고 있어. 이건 전쟁이야, 경제전쟁. 문제는 이 과정에서 한국 기업들까지 피해를 입게 된 점이었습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어 있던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양쪽 모두와 비즈니스를, 아니 어쩌면 생존을 위해 줄타기를 해야 했습니다. 한국의 첨단 기업들은 미국의 압박에 중국 사업을 축소하면서도 동시에 글로벌 공급망을 유지해야 하는 불가능한 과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2021년 2월 추운 겨울날 아침이었습니다. 제 사무실 전화가 울렸습니다. 상무부 장관의 비서였습니다. 지금 당장 회의실로 와주세요. Code Red입니다. Code Red는 국가 경제 안보에 즉각적인 위협이 있을 때만 사용하는 표현이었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리며 달려갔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심각한 분위기가 감지됐습니다. 상무부 장관이 창백한 얼굴로 중얼거렸습니다. 우리가 큰 실수를 했어요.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 만든 수출 통제 정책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반도체 공급망이 교란되었고 미국 기업들은 필요한 칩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정책이 중국만 타격한 게 아니라 미국 자신의 발등도 찍었습니다. 경제 분석가가 차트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화면에는 충격적인 그래프가 떠 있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생산 능력은 1990년 전 세계의 37%를 차지했지만 2021년에는 고작 12%로 추락했습니다. 반면 화면 맨 위에는 한국이 1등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게 말이 돼? 누군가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렸습니다. 한국이? 우리보다 앞서? 자존심이 상했지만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한국, 특히 삼성은 지난 20년간 반도체 분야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해왔고 그 결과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칩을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가 소프트웨어와 금융에 집중하는 동안 그들은 묵묵히 제조 기술을 쌓아 올렸던 것입니다.
회의 도중 백악관에서 직접 전화가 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상황 보고를 요청했습니다. 제가 브리핑을 맡았고 대통령은 한동안 침묵하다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한국을 워싱턴으로 초청하라. 그렇게 2021년 5월 한국 반도체 기업 경영진들이 백악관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그들이 뭔가 화가 나 있거나 최소한 우월감을 과시할 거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조용하고 겸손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선 한국 기업 부회장은 90도로 고개를 숙여 인사했고 완벽한 영어로 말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은 오랜 동맹입니다. 우리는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태도는 의외였지만 요구사항은 분명했습니다. 미국의 첨단 반도체 공장을 지으려면 최소 200억 달러가 필요하다는 것. 또한 각종 규제 완화와 세제 혜택, 인프라 지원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한국에서 미국으로 기술과 인력을 이동시키는 과정에서 어떠한 기술 유출도 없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거의 모든 요구사항을 수용했습니다. 그렇게 2022년 11월 텍사스 테일러 시에서 역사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한국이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외국인 직접 투자 중 하나로 170억 달러 규모의 최첨단 파운드리 건설을 시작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날 텍사스 주지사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텍사스의 승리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생존을 위한 절실한 몸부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공장을 생명선처럼 여겼고 있을 수 있는 모든 보조금과 세제 혜택을 약속하며 한국의 결정을 밀어붙였습니다. 텍사스 행사장에서 마주친 한국 기업 임원은 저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해리슨 씨, 미국은 왜 이제서야 제조업의 중요성을 깨달은 건가요? 그 질문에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수십 년간 제조업은 개발도상국이 하는 것이라는 오만한 생각을 갖고 있었으니까요. 행사가 끝난 후 호텔 바에서 저는 한국 임원들과 비공식 자리를 가졌습니다. 몇 잔의 위스키가 오가며 분위기가 풀어지자 그들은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우리도 위험을 감수하는 겁니다. 한국의 핵심 기술과 인력을 미국으로 가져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지금 세계는 서로 도와야만 합니다. 그날 밤 제 호텔방으로 돌아오면서 창밖의 달을 바라봤습니다. 같은 달이 한국에서도 보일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결국 같은 하늘 아래 있고 이제는 서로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이 새삼 다가왔습니다. 마음 한편으로는 부끄러웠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을 작은 나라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미국의 국가 안보와 경제는 그 작은 나라의 기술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미국과 한국의 동맹은 단순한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21세기 글로벌 패권의 새로운 지형도를 그리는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물론 모든 협상이 순탄하게 진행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기술 이전 문제를 두고 첨예한 대립이 있었습니다.
한국 측에서는 자국의 핵심 기술을 미국으로 가져오는 것에 대한 우려가 컸고, 미국 측에서는 더 많은 기술 공유를 원했습니다. 어느 날 밤 국가안보회의에서 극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고위 관리가 테이블을 내리치며 말했습니다. 이건 불공정해. 우리가 이만한 혜택을 주는데 왜 모든 기술을 공유하지 않는 거지? 그때 한국 측 대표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이 기술은 우리가 30년 동안 피와 땀으로 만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우리 자리였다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질문은 미국이 지난 수십 년간 중국에 대해 가졌던 정확히 같은 우려였습니다. 기술 보호. 우리가 중국에 요구했던 것을 이제는 한국이 미국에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러니였습니다. 결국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한국은 반도체 생산 시설은 미국에 건설하되 가장 핵심적인 공정 기술은 한국 엔지니어들이 직접 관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는 미국에게는 자존심의 문제였지만 한국에게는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2022년 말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텍사스의 넓은 대지에 거대한 공장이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수천 명의 건설 인력이 현장으로 몰려들었고 엄청난 속도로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미국 건설업계에서는 한국식 속도라는 말까지 생겨났습니다. 24시간 3교대로 일하는 한국식 공사 방식은 미국 건설업계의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공장만 짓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수십 년간 축적된 노하우와 기술, 그리고 정밀한 공정 관리가 핵심이었습니다. 미국은 이제서야 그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반도체 공장 건설이 진행되는 동안 저는 한국과 미국 사이를 오가며 수많은 회의에 참석해야 했습니다. 가장 힘든 부분은 두 나라의 업무 방식 차이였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밤낮 없이 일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지만 미국 엔지니어들은 정해진 시간에 퇴근하길 원했습니다. 이런 문화적 충돌이 매일같이 발생하고 있었죠. 어느 날 저녁 텍사스 공장 현장 사무실에서 밤 10시가 넘은 시간에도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들어가 보니 한국에서 온 엔지니어 팀이 설계도를 놓고 치열하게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저를 발견하고 영어로 상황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내일 오후까지 이 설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장비 설치 일정이 2주 지연됩니다. 우리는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미국 측 관리자가 다음날 아침 출근해서 야간 작업 흔적을 발견하고는 화를 냈습니다. 누가 승인했습니까? 이건 우리 프로토콜 위반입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은 어리둥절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문제 해결이 최우선이었고 관료적 절차는 부차적인 것이었거든요. 이런 충돌 속에서도 작업은 계속되었고 점차 미국 측도 한국식 작업 방식의 효율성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설비를 가동할 인력 문제도 심각했습니다.
미국에는 첨단 반도체 제조 경험을 가진 엔지니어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결국 한국에서 600명 이상의 기술자들이 미국으로 파견되었고 그들은 현지 직원들을 교육하는 엄청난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한국에서 최고 대우를 받던 전문가들이었습니다. 가족과 떨어져 2년 계약으로 미국에 온 것이었죠. 파견된 인력 중에는 김성진 부장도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20년 경력의 반도체 전문가로 텍사스 현장의 기술 총괄을 맡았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는 조용하고 겸손한 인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문제가 발생하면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십으로 팀을 이끌며 문제를 해결해 나갔습니다. 해리슨 씨, 미국은 너무 오랫동안 제조업을 소홀히 했습니다. 김 부장이 어느 날 저에게 말했습니다. 반도체는 컴퓨터 프로그램처럼 간단하게 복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건 수만 번의 시행착오를 통해 얻은 경험의 결정체예요. 그의 말이 가슴에 콕 박혔습니다. 미국은 오랫동안 소프트웨어와 서비스 산업에만 집중하며 하드웨어 제조를 저부가가치 영역으로 치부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 팬데믹과 이번 위기를 통해 우리는 제조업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목격한 장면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24시간 교대로 클린룸에서 작업하는 모습, 나노미터 단위의 정밀도를 위해 수십 번 검증하는 과정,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즉시 한국 본사와 화상회의로 해결책을 찾는 시스템 등. 이런 헌신과 전문성이 있었기에 한국이 세계 최고의 반도체 강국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재료 공급망도 큰 문제였습니다. 반도체 제조에는 수백 가지의 특수 화학물질과 장비가 필요한데 미국 내에서는 이를 공급할 업체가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많은 재료를 여전히 한국이나 일본, 대만에서 수입해야 했죠. 이는 미국의 반도체 자립이라는 목표가 얼마나 현실과 동떨어진 것인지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2023년 여름 텍사스 공장 건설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반도체 산업의 구조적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세계 최첨단 반도체 장비인 EUV 극자외선 노광 장비가 핵심 쟁점이었습니다. 이 장비는 네덜란드 ASML사만 생산할 수 있었고 전 세계적으로 공급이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수년 전부터 이 장비를 확보해 기술을 축적해왔지만 미국은 이제야 그 중요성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ASML 장비 없이는 5나노 이하 공정이 불가능합니다. 한국 엔지니어가 백악관 브리핑에서 설명했습니다. 문제는 이 장비의 대기 시간이 현재 3년 이상이라는 점입니다. 이 소식에 백악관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특히 국방부 인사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3년이라고요? 그동안 우리는 어떻게 첨단 반도체를 확보한다는 겁니까? 답은 명확했습니다. 한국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장비가 도착할 때까지 미국은 계속해서 한국의 반도체 공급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현실을 인정하기 어려웠지만 우리에게 선택지는 없었습니다. 당시 국방부 차관이 저를 따로 불러 말했습니다.
해리슨, 나는 30년 군 생활을 했지만 이런 상황은 처음이야. 미국의 군사력이 외국 기업에 의존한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지. 하지만 현실입니다. 제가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한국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것뿐입니다. 텍사스 공장에서는 또 다른 현실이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반도체 생산에 필요한 초순수와 특수가스, 화학물질 등의 공급망이 미국 내에 전혀 구축되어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원자재 대부분을 일본, 대만, 한국에서 수입해야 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백악관은 긴급 회의를 소집했고 저는 다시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목적은 한국 정부와 기업들에게 미국 내 부품 공급업체 설립을 설득하는 것이었습니다. 한국 산업부 장관과의 만남에서 저는 최대한 정중하게 미국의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반도체 공장만이 아니라 전체 생태계를 미국으로 옮기고 싶습니다. 이것이 양국 모두에게 이익이 될 것입니다. 한국 측 반응은 냉정했습니다. 해리슨 고문님, 한국 기업들이 30년 이상 쌓아온 생태계를 미국으로 옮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인력과 노하우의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협조적인 자세를 보였습니다. 핵심 부품 공급업체 10개 회사가 미국 진출을 결정했고 우리는 그들에게 텍사스의 특별산업단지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엄청난 성과였지만 완전한 공급망 구축까지는 여전히 5년 이상 걸릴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7월 말 저는 텍사스 공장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불과 몇 개월 만에 거대한 건물이 솟아올랐고 첫 번째 클린룸이 완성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미국과 한국 엔지니어들이 함께 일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초기의 문화적 충돌은 이제 상호 존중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김성진 부장을 만났을 때 그의 얼굴은 피곤해 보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열정적이었습니다. 해리슨 씨, 우리는 일정보다 2주 앞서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도전은 이제부터입니다. 장비 설치와 조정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니까요. 공장 투어 중 제가 특별히 감명받은 것은 한국 기술자들의 꼼꼼함이었습니다. 그들은 클린룸의 먼지 입자수를 미국 표준보다 훨씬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우리 표준입니다. 김 부장이 대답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것이 기본입니다. 반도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만들어지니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 하나가 수백만 달러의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날 저녁 공장 인근 호텔에서 미국과 한국팀의 합동 저녁 식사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한 분위기였지만 한 잔 술이 오가면서 분위기가 풀어졌습니다. 미국 팀 리더인 존슨이 갑자기 일어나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처음엔 한국 방식이 너무 까다롭고 완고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유를 이해합니다. 여러분들께 배울 점이 정말 많습니다. 한국팀의 박 과장이 화답했습니다. 우리도 미국 팀에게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특히 창의적인 문제 해결 방식과 자유로운 의견 교환은 한국에서는 보기 드문 문화입니다. 이 순간 저는 무언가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이전이 아니라 두 문화의 융합이었습니다. 미국의 창의성과 한국의 정밀함이 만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었습니다. 가을이 되자 텍사스 공장은 더욱 활기를 띠었습니다. 첫 번째 장비들이 설치되기 시작했고 시험 생산을 위한 준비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한국에서는 두 번째 파견단이 미국으로 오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공정 엔지니어와 품질 관리 전문가들이었습니다. 유럽과 일본, 대만의 정부 대표단들도 공장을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도 미국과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었습니다. 반도체 공급망의 미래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그들의 질문에 한국팀은 항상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장기적 투자와 인재 육성이 핵심입니다. 2024년 마침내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텍사스 공장의 첫 번째 라인이 시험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4시 클린룸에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한국과 미국 엔지니어들이 모니터 앞에 모여 있었고 모두의 얼굴에는 긴장과 기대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저도 이 역사적인 순간을 지켜보기 위해 특별히 초청받았습니다. 모든 시스템 체크 완료했습니다. 가동 준비 완료. 미국 엔지니어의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김성진 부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시작합니다. 버튼이 눌리자 거대한 기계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첫 웨이퍼가 생산 라인에 투입되었고 이제 12시간의 공정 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모니터 앞에서 모든 수치를 확인하며 긴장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국에서도 실시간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고 때때로 영상통화로 조언을 주고받았습니다. 마침내 첫 웨이퍼가 나왔을 때 클린룸에는 환호성이 터졌습니다. 김 부장이 웨이퍼를 들어올리며 말했습니다. 미국 땅에서 만들어진 첫 번째 5나노 반도체입니다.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이제 현실이 되어 있었습니다. 미국 엔지니어들은 한국 팀원들을 포옹하며 기쁨을 나눴고 김 부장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첫 성공의 기쁨도 잠시 현실적인 문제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제품 분석 결과 수율 불량 없이 제대로 생산된 칩의 비율이 예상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한국 공장에서는 보통 80% 이상의 수율을 기록하는데 텍사스 공장의 첫 수율은 겨우 45%였습니다. 이 정도면 정상입니다. 김 부장이 진정시켰습니다. 첫 생산에서 높은 수율을 기대하는 것은 비현실적입니다. 한국에서도 초기에는 이보다 낮았습니다. 다음 몇 주 동안 공장은 24시간 체제로 운영되었습니다. 매 생산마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며 공정의 미세한 부분까지 조정해 나갔습니다. 한국 본사에서도 최고 전문가들이 추가로 파견되어 문제 해결에 동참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헌신하는 건가요? 어느 날 저는 김 부장에게 솔직히 물었습니다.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이 세계에 기여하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특히 제 세대는 미국이 한국을 도와준 역사를 기억합니다. 6.25 전쟁 때 미국이 없었다면 한국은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우리가 도울 차례입니다. 그의 말에 가슴이 울렸습니다. 미국은 오랫동안 세계의 리더로 자처해왔지만 이제는 우리가 도움을 받는 입장이었습니다. 한때 우리가 도왔던 나라로부터. 4월 공장 수율이 드디어 70%를 넘어섰습니다. 백악관은 대대적인 기자회견을 준비했고 대통령이 직접 텍사스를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기자회견 전날 백악관 측에서 보낸 연설문 초안에는 한국의 역할이 거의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즉시 이 문제를 제기했고 다행히 연설문은 수정되었습니다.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헌신과 기술적 기여를 명확히 언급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김 부장과 한국 엔지니어들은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들의 얼굴에서 저는 진정한 자부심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의 성취에 대한 자부심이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자부심이었습니다. 오늘날 한국의 기술은 미국의 국가 안보를 지키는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의 헌신과 노하우 없이는 미국의 첨단 무기 시스템도 인공지능 개발도 우주 탐사도 불가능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무역 협상에서도 한국은 이제 미국과 대등한 위치에서 발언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25년 전 제가 백악관에 처음 들어섰을 때만 해도 한국은 미국에게 작은 동맹국 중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국은 미국이 의지하고 존중해야 하는 기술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세계 질서가 재편되는 이 결정적인 순간에 한국은 자신들의 기술력과 인재로 역사의 한 페이지를 당당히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반도체 한 장이 세계의 질서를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반도체를 만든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한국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계셔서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